사람 사진만 봐도 그 사람을 좀 집중해서 보면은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에너지 레벨이 어떤지, 어떤 곳이 흐름이 막혀 있는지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레이키 마스터 루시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 제가 레이키를 하면서 느낀 긍정적인 변화들을 얘기할 거고요. 레이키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번 영상을 먼저 보고 와주세요. 제가 레이키를 배우면서 너무 긍정적인 변화들을 많이 경험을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큰 거는 근심 걱정이 사라졌어요. 걱정을 별로 안 하게 되고 마음이 너무 편하고 여유로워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안 좋은 일이 생겨도 그냥 그거를 팩트로만 딱 파악해서 내가 해야 할 일들에만 집중해서 하고 쓸데없는 근심 걱정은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고방식 자체가 되게 긍정적으로 점점 변하고 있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또 인생에서 운이 좋아지는 게 느껴져요. 삶이 아주 순조롭고 편안하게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게 느껴지고요. 수입이 많이 늘었고 수입이 늘은 거에 비해서 일하는 시간은 오히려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삶이 되게 편해졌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인간관계가 많이 정리가 됐어요. 저랑 잘 안 맞던 사람들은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무리 없이 그냥 멀어졌고, 그리고 그 빈자리를 아주 좋은 사람들, 저한테 도움을 주는 귀인들, 저랑 재밌게 놀 수 있는 좋은 친구들이 채워주면서 인간관계 자체가 아주 다채로워지면서 편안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제 주변에는 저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아, 그냥 삶 자체가 스트레스가 없어요. 그리고 감각이 많이 발달했고요. 레이키를 하면 여기 손바닥 차크라가 열리거든요. 손바닥에서 레이키 에너지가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손의 감각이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원래도 원석을 레이키를 배우면서 같이 시작을 했는데 그 전에는 이렇게 원석을 만져도 별 느낌을 못 받았는데 지금은 원석을 느끼면 그 원석 각각이 몸에서 어떤 곳에 영향을 미치고 진동을 발생시키는지가 느껴져요. 그렇게 하면서 제가 원석을 그 사람에 맞게 맞춰서 커스터마이징 해주는 그런 주얼리 사업도 같이 잘 됐어요. 사람 사진만 봐도 그 사람을 좀 집중해서 보면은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에너지 레벨이 어떤지, 어떤 곳이 흐름이 막혀 있는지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머리가 많이 좋아졌어요. 이거는 머리가 레이키 하면서 많이 맑아지고 머리에도 흐름이 다 이렇게 풀리니까 그런 것 같긴 한데, 책 읽을 때 더 집중력이 좋아지고, 그리고 어려운 학문들 있잖아요. 과학 같은 것들, 그런 거 강의 듣거나 책 읽을 때 예전보다 더 이해가 빨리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레이키 배울 때도 미국 선생님들한테 배웠는데 영어로 강의를 듣는 게 오랜만에 영어를 써서 좀 부담스러웠는데 막상 듣다 보니까 엄청 빨리 적응이 되고 단어들도 되게 잘 들리고 어학 능력이 좀 빠르게 발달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레이키가 머리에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잘 떠올라요.
활력도 생기니까 레이키를 하면은 그 아이디어를 좀 실행할 수 있는 실행력들도 많이 생겨서 많은 새로운 시도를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신체적으로는 제가 원래 수족냉증이 있었는데 손발이 많이 따뜻해졌고요. 손은 거의 항상 따뜻하고 그냥 레이키 힐러가 편안한 상태에 있어도 레이키 에너지가 자동으로 흐르거든요. 어, 그래서 손이 되게 많이 따뜻해진 거는 느껴요. 그리고 얼굴이 많이 맑아지고 밝아졌다 이런 이야기를 주변 분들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좀 과거에 있었던 약간 짜잘짜잘한 통증들, 두통, 목 이런 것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은 명상이 되게 행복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레이키 힐링을 하는 것 자체가 저도 그냥 통로로서 생각을 비우고 레이키를 흘려보내는 행위이기 때문에 명상 행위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명상을 하면서 레이키 에너지를 느끼면 정말로 무한한 그런 따뜻한 사랑이 나를 감싸주고 그 느낌이 되게 황홀하고 행복한, 그냥 지금 이 자체로 너무 만족스럽고 모든 것이 완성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도 다른 명상들을 여러 가지 했지만 이렇게 많이 행복을 느낀 명상은 레이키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영적으로도 많은 체험을 했고요. 흔히 얘기하는 그런 상승 마스터 아니면 나의 상위자라고 이제 나를 도와주는 영적 존재를 얘기하는 말이 있는데 그런 존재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는 것도 경험을 했고, 또 얼마 전에는 갑자기 전생 체험을 하기도 하고 이런 재밌는 체험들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제가 지금 목표를 다 이룬 건 아니지만 이 목표를 향하는 과정 자체가 이미 완성된 그것을 차례차례 밟고 있는 그런 느낌? 엄청 안정되고 완성된 느낌이 들어서 제 삶에 정말 긍정적인 영향을 레이키가 많이 끼쳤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이 이런 레이키를 좀 체험을 하고 저처럼 긍정적인 영향을 경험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레이키 힐링을 받아보셔도 좋고 꼭 직업으로 레이키 힐러나 마스터가 되지 않더라도 레이키를 배우시면 분명히 지금 삶에 더 긍정적인 영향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저는 레이키를 계속하면서 그냥 제 삶 자체가 레이키처럼 흘러가는 느낌이 들어요. 레이키 에너지 자체가 아주 높은 의식을 지닌 그런 생명 에너지이기 때문에 다 알아요. 이 사람이 어떤 곳이 치유가 필요한지, 치유가 필요한 곳에 치유를 해주고 그 사람이 원래 지니고 태어난 인생의 소명, 지금 이 사람이 가고 있는 길이 어디고 이 사람이 가야 할 길은 어딘지를 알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게 강요하지 않고 그 사람의 자유의지를 존중하면서 부드럽게 안내를 해줘요. 제 삶이 앞으로도 레이키를 계속 하는 이상 그렇게 제가 가지고 태어난 어떤 목적을 이루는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갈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레이키를 경험하실 수 있게 레이키 힐링도 열심히 하고 레이키 수업도 많이 해서 많은 학생들의 양성을 하고자 합니다. 유튜브 채널에는 제가 이렇게 하는 과정들, 레이키 힐링하는 모습, 레이키 힐링 받으신 분들의 생생한 체험담, 저의 일상적인 라이프 스타일 이런 것들을 담을 예정이에요. 지금까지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제 이야기가 앞으로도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립니다. 안녕!